임송갤러리입니다. 몽우조셉 김 화가의 달항아리 십 호입니다. 몽우 화가답게 색채로 마음을 일렁이게 하고 오묘하게 깊은 맛이 납니다. 가식과 과장과 포장이 없는 동치미 같은 담백한 맛입니다. 음식으로 말하자면 조미료가 거의 없는 자연 그대로의 맛입니다. 전체적으로 사람들의 마음에서 긴장과 억압을 풀어주는 속살 같은 색채입니다. 색채가 오래된 친구, 어머니 같은 편안함을 주지요. 달항아리는 큼직해서 큰 복을 쓸어 담겠다는 느낌도 듭니다. 살짝 비대칭으로 그린 것도 자연스러움을 추구하는 몽우 화가의 매력입니다. 오대양 육대주 사람들이 태초부터 보름달을 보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래서 보름달과 달항아리는 인류의 정신적 문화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달항아리는 세계인이 열광하고 있고 말입니다. 이 작품은 위에 글씨 예술로 몽우 화가가 시를 썼습니다. 글자 하나에도 세네 가지 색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또한 희소성의 반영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탁자에 놓인 둥그렇고 하얀 항아리를 본다. 둥그렇고 하얀 항아리는 분명 이 땅의 것이 아니다. 저 하늘에 고귀한 숨결로 빚은 천상의 기쁨이로다. 달항아리를 그리고 글을 써보다. 몽우 조셉 김. 힐링하시기 바랍니다.